어제 찍었던 숙소 소개가 없어져가지고 짜라라라란 빛이 엄청 잘 드는 숙소예요. 얘가 그렇게 넓지는 않은데 마레지구에 있어가지고 동선이 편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침실이 있고 얘는 부엌. 아담한데 있을 거는 다 있어요. 테이블도 예쁘고 에어비앤비 호스트가 준비해준 와인인데 이것도 이따가 한번 먹어볼게요. 짠. 아, 진짜 좋다. 아니, 너무 고요해요. 아, 좋다. 이거 너무 예뻐. 너무 마음에 들어. 이것도 예뻐.
뭐야? 처음 보는 건데?
뭔지 알지? 약간 샐러드 넣을 때 이쁜 느낌으로. 근데 저 잔 귀엽지 않아? 빈티지 저거? 저거?
아니, 나는 근데 괜찮은 것 같아.
마음에 안 여기다 물을 넣으면 안 되려나? 너무 예쁘다.
고양이 종류별로 다 있네.
이거 너무 귀여워.
아비 맞네. 아비시니아.
이거 너무 예뻐. <laughs> 안 살 수가 없는 귀여움이야. 그게 마음에 들어. 블랙이 나려나?
그러게 너무 그림 같기도 하고.
어. 근데 좀 불편해.
음, 편해? 힘들어?
아니 근데 이 디자인이 괜찮아? 되게 되게 그림이네.
This color is this model is this model, but do you want this color?
Yeah, this color. Yeah, <laughs> yeah.
Ah, okay.
그치?
어.
좀 짧아.
짧아서 보이는 게 더 예쁠 것 같긴 해.
어, 이렇게 스커트 입는
어. 근데 예쁜 건 저거 더 예쁘다.
그래? 아, 근데 얘도 예쁜데? 아, 진짜? 근데 우리 우산 사야 될 수준 아니야? 비가 많이 와. 귀여워.
그래서 보면은 생각할 것 같긴 해. 이 크로스 우리가 크로스를 맛있게 먹어가지고.
맛있게 먹어가지고. 근데 바게트도 맛있게 먹었는데 이게 파리랑 같이 있으니까 어, 에펠탑 말고 이, 이게 더 예쁘다.
음. 그래, 그걸 같이 살래? 응, 응, 응. 내 예쁘답이 이뻐.
에펠탑도 예뻐. 아직 에펠탑 한 번도 못 봤는데.
그것도 깡깡이야?
깡깡이야. 다 깡깡이야. 프랑스는 무조건 다 깡깡이야.
그래, 프랑스는 다 깡깡이야? 무조건.
어, 이게, 이게.
빵이 보여. 크로, 크로아상도 보이긴 해.
근데 화려하긴 이게 진짜 화려하지.
어, 어.
그치. 어.
그냥 하나 사 먹자.
그래.
어.
<laughs> 현금으로 해.
귀엽다.
맛별로 담아, 그래. 어, 멘톨 뭐 이래서.
목적이 있어.
뽐무가 사과야.
아, 사과.
시트론 뭔지 모르겠다.
Thank you. 와, 귀여워, 이거 봐. 이게 들어, 이렇게 들어있어.
어, 귀엽다.
이게 훨씬 많이 들어있는데?
<laughs> 근데 여러 가지 맛을 먹어본다는 거지.
아.
음. 딱 받을 수 있는 데야. 그 이 접시. 근데 여기 안에 보잖아? 약간 일본 그런 것도 있나 봐. 진짜 예쁘다. 시원하고 색깔도 예뻐서 예쁘거든?
어, 어. 어, 어. 어, 뒤에 이 배경 예쁘다. 노출 맞추면 저 공사장.
벌써부터 재밌을 것 같아. 어, 바로 저기 보이자마자 artisan, artisan 트러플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너무 괜찮은 거.
열 시에 연다, 여기는. 좀 됐어?
아, 트러플 파우더가 있을 것 같은데. 모노프리가 짱인 듯. <laughs> 어, 오빠 이거 아, 가, 장퍼 artisan. 일단 이거 궁금하니까 이거랑 이거를 쓸어 가겠습니다. <laughs> 싹쓸이. <laughs>
다른 맛 안 먹어봐도 돼, 그러면?
어, 이거 싹쓸이야. 너무 많이 넣지 마. 응, 응. 몽마르트 바게트가 짱.
이렇게 끝.
이 요거트 여기다 만들까? 좀 다 먹었는데. 다.
그러니까.
그래도 다 먹어.
어.
오늘 날씨는 덥더라나, 그치?
내가 어제까지는 좀 피곤해서 지금도 좀 햇반을 붓긴 했지만, 어, 좀, 좀 잘 자고 지금 진짜 리프레시 되는 거구나 이 생각을 했어.
응, 응, 응. 어제 좀 잘 잤지? 응, 응, 응.
닫으려니까 아쉽다. 정원도 예쁘다. 가기 전에 호텔을 한번 쓱 보고 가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계속 마레에만 머물렀으니까 에펠탑을 못 보면 어쩌나 싶어서 에펠탑이 있는 숙소를 하나 예약했거든요. 근데 저는 그 풀먼인가? 거기는 너무 가까이 보여가지고 좀 멀리서 반짝이는 걸 봤으면 좋겠어서 이 호텔 했는데 여기 숙-, view가 진짜 짱이에요. 르르르르 이거를 열면 view가 미쳤죠. 근데 이게 보이는 것보다 되게 에펠탑이 가까이 보이거든요. 비가 좀 그치면 이따 저녁에 여기서 먹어볼까. 화장실도 크고 있을 거는 다 있는, 그리고 화장실 창문도 있어서 화장실 view가 아주 좋고.
너무 클래식해서 마음에 들어, 그치?
그러니까. 되게 봐. 어.
이게 이거 버, 그냥 버터쿠키 아니야?
어. 핑크색도 있어.
이렇게 하나씩 사.
뒤에 조심해. 이거 이게 뭐, 어.
아, 오빠 여기 있네.
그건 뭐야?
라지. 사이즈가 크다는 뜻이네.
아, 큰 거구나.
나는 큰 거 안 먹어. 아, 제가 비싸네. 그래서 이게 오빠 이 점 몇이네.
어.
간식으로 딱이긴 하다. 그치? 어디 돌아다니면서.
다니면서
맞아, 이거.
아나스타샤 이거 하나 사, 하나만 살까?
한번 먹어보자. 그거는 나 디톡스 먹어보고 싶은데. 아, 이거 말고 이거다.
디톡스?
뭐야? 어, 다 너무 좋은데? 헉, 이것도 진짜 달콤해. 너무 맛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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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그거 그거 살 필요가 없네. 와, 미쳐버렸다. 일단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 이게
드셀 안 써 있는 걸로 좋아.
그러면 이건가 보다. 이거 모염, 이거 다 모염인 것 같아. 음, 저는 이진이 좋아해요. 애쉬랑. 버터가 잘 살아있기를. 어, 이거 트러플 코너다. 까파. <laughs> 자, 벌 파우더. Get 트러플 초콜릿. 이거 트러플 파우더 어떻게 백팔십팔이야?
음, 함량이 높은 거 아니야?
어, 여기도 있... 아직 여기 한 번도 마카롱 안 먹어봤는데 잘 됐군.
그러니까.
뉴욕 돌아가면 너무 힘들어서 못 찍을 것 같아서 샀던 것들 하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퐁피두 센터 기념품 샵에서 샀던 에코백인데 진짜 잘 들고 다녔어요. 십 유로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워서 이거 너무 마음에 들고, 이거는 우연히 들어간 숍에서 법랑 재질인데 휘뚜루마뚜루 편하게 쓸 것 같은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사버렸어요.
이거는 보여드릴게요. 제가 파리에서 진짜 제일 맛있게 먹은 빵집 크로아상이랑 바게트를 정말 잊지 못해서 이거는 크로아상 바게트로 된 오너먼트를 샀어요. 둘 다 십구 유로 했던 것 같아요. 맞네요, 십구 유로. 아르켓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뉴욕은 아르켓 매장이 없어가지고 이번에 왔을 때 다른 거는 별로 마음에 드는 게 없었고 이게 귀여워가지고 양말만 샀어요. 이거는 오빠가 사 먹겠다고 했던 민트 컬렉션입니다. 맛별로 두 개씩 사봤어요. <laughs> 가고 싶던 책방에서 이거는 남편이 좋아하는 사진 작가분의 사진집을 샀고, 저는 약간 이 얇은데 페인팅이 조금씩 돼 있는 이 페인트북을 샀습니다. 이번에 과자나 이런 빵을 안 먹은 지 한 두 달 정도 됐잖아요. 근데 그 입이 터져버린 거죠. 트러플 감자칩 얘를 먹어봤는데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뉴욕에서 트러플 감자칩이나 이런 걸 먹으면 트러플 향도 좀 센데 진짜 짜거든요. 얘는 진짜 짜지도 않고 은은해서 계속 들어가는 맛이에요. 이거 그냥 들어가는 맛이에요, 한 봉지가. 그래서 저 여기서 지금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일 일 일 봉을 했어요. <laughs> 지금 얘는 뉴욕을 갖고 가서 나중에 먹어보려고. 아티산케 맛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사봤어요. 얘가 조금 더 비쌌는데 다음에 한번 같이 먹어보고 비교를 해보고 싶어서 얘네는 안 뜯고 뉴욕을 가져갈 생각입니다. 이게 프랑스에서 제일 유명하다고 하는 과자라서 얘도 선물용이랑 해서 샀고, 엄마 손파이도 맛있다고 해서 얘도 한번 사봤습니다. 이번에 저희 서로 결혼기념일 선물로 파라부트를 서로 선물해주기로 해가지고 저는 이거를 구매했는데 약간 오묘한 카키색이 조금 섞인 고동색이에요. 그래서 오묘한 가죽색이 너무 예뻐서 로퍼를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오빠 거는 이것도, 이거는 브라운색 미카엘을 샀어요. 미카, 저는 미카엘이 남자가 신었을 때 너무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래오래 신으면 더 멋스러워질 것 같아서 오빠는 브라운으로 샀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복마르세에서 산 것들인데 서점부터 너무 예쁜 게 많아서 거기서 저희가 웬만하면 빨리 나오자 이랬는데 몇 시간 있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 귀, 또 귀여운 사진집이 있어서 이거는 정말 안 먹어볼 수 없게 헤이즐넛이 박혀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작은 사이즈로 골라가지고 이거를 아무튼 이걸 샀고, 버터쿠키가 이게 재료가 생각보다 단순하다고 해가지고 이 버터쿠키를, 이거는 오빠가 자기는 초코칩 들어간 거 먹고 싶다 해서 샀고, 저는 그냥 기본 버터쿠키를 샀어요. 그리고 밤잼이 유명하잖아요. 크렘 드 마롱 것도 그래서 하나 샀는데 선물용으로 본마망 밤잼이 너무 궁금했는데 미국에는 안 팔거든요. 그래서 그냥 마트에서 샀어요. 그리고 게랑드 소금이랑 트러플, 화이트 트러플 솔트랑 트러플 마요네즈, 이거는 트러플 파우더. 쿠스미티도 유명하다 해서 사, 이건 선물용으로 샀는데 저도 쿠스미티를 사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거 향 그걸 맡아보는데 지나칠 수가 없는 거예요. 여기서 파는 사이즈보다 작게 담아줄 수 있냐고 해가지고 요만큼 작게 담아서 가격도 별로 안 비싸요. 이게 너무 향긋해서 이거랑 두 개를 구매해봤어요. 이거는 제가 마셔보고 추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진짜 끝. 아니 계속 찍을 수밖에 없는 view잖아. 그래도 맑아졌어. 비도 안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은데?
여기.
괜찮아. 좋다. 새소리도 들려. 식기 전에. <laughs> 음, 이거 별로 안 달아서 좋다. 다 안에 뭐가 있어.
그러니까 감자로 그냥 그렇게 한 거네.
우와. 근데 가, 안에 오리가 있다는 건가?
어, 어.
어, 오리고기인 것 같아.
뭐, 뭐 입에 들어가기 전에 왜 맛이 없, 마법업이야?
오빠. 마더더비야.
아니 근데 입에 어떻게 들어?
뭐냐면 <laughs>
닭죽이야? 근데 맛이 어떻게 입에 들어가기 전에 왜 벌써 리, 리액션이 나와? 약간 그 닭, 닭죽이네.
맛있다. 닭죽이 하나. 들어가서 먹어볼까? <laughs> 추운데. 기분 내고 갑니다. 너무 아름답다. 어, 이게 좀 단단하구나.
처음엔 안 달았어.
음.
와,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맛있다. 어, 될랑 되는 것 같아.
어, 됐어 됐어.
된다! 와.
진짜 예쁘다.
그치?
음, 실제 그냥 열한 시 다시 찍어.
반짝반짝이지, 진짜.